안녕하세요. 제철에 맞는 다양한 재료로 여러분께 맛있는 레시피를 소개해드리는 오픈 쿠킹쇼의 김지수입니다. 오늘부터 저희가 이렇게 요리를 하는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옆에 계신 셰프님 그리고 저희뿐만이 아니라 앞에 여러 방청객분들을 모셔서 생생한 요리 과정을 보여드릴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와 함께 해주실 셰프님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셰프님.
네, 반갑습니다. 원선나라 요리 제과제빵 학원장 허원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이제 사과 고구마 샐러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사과 고구마 샐러드는요, 이렇게 고구마를 굉장히 긴데요, 삶아 왔어요.
네.
고구마에 삶는 시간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한 분씩 계시더라고요.
너무 궁금해요.
근데 우리가 보통에 해당하는 아이들은 10에서 15분이요. 얘는 조금 더 걸렸어요. 너무 크죠? 네. 그래서 제가 삶아 왔는데요. 오늘 고구마를 사용할 때 평상시에는 고구마 껍질을 까셨잖아요. 근데 영양소 쪽이 껍질 쪽에 많아서 앞에 사과 단자도 그렇듯이 이 아이도 껍질째 사용하겠습니다. 아, 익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우리 사과 하나 하고 함께 할 건데요. 고구마부터 성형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큼직큼직하게 하는 게 먹기보다는 보기가 좋거든요. 먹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여기다 넣어 놓을게요.
네.
네. 그리고 이 아이도 어머나, 사과가 들어가는 것들은 전부 다 그런가 봐요. 다이어트 식품이네요.
그러네요. 고구마랑 사과면 그냥 완전 다이어트인데요.
그렇죠. 우리가 다이어트라는 게 살만 빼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죠? 건강식이라고 표현해 주셔도 되겠죠. 오늘은 건강식을 할 겁니다.
네.
그리고 나서 사과도 해볼게요.
네.
사과는 이렇게 우리 못난이 사과가 이렇게 점이 있지만 이렇게 점이 있는 아이들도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요 점은 떼내고 하셔도 괜찮아요.
네.
자, 해서
지금 소리가 안 먹어봐도 식감이 얼마나 아삭아삭한지 알 수가 있네요.
얘가 썰리면서 나 맛있는데 그러는 소리를 내네요.
네.
그죠?
못난이 사과여서 더 소리가 아삭아삭한 거죠.
사과는 이쁘고 못난 거 상관없어요. 영양소는 똑같고요. 되려 못난 아이들이 훨씬 더 맛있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윤기도 잘잘 흐르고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또 이렇게 써시는데 이렇게 과즙이 보여요.
네. 그죠? 어머나, 과즙이 흘러넘쳐요.
네.
자, 호두도 이렇게 해서 한 숟가락 정도 넣어볼게요.
네.
자, 근데 우리가 요 호두뿐만 아니라 건포도도 굉장히 몸에 좋거든요. 이 붉은색이 어머나 미인을 만들어준대요.
아, 진짜요? 꼭 넣어야겠는데요.
네, 그렇죠? 와인을 마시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잖아요. 이 포도로 만들었기 때문이죠.
네.
자, 넣어주세요.
호박씨도 넣겠습니다.
네, 호박씨 없으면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 자, 하시고요.
네.
여기에 소금은 너무 많이 넣으면 어머나 짜요.
네.
조금만 넣을게요.
네.
자, 요만큼.
소금 조금을 넣겠습니다.
네, 네, 예쁘게 뿌려주세요.
네.
한쪽으로 가면 안 돼요. <laughs> 자, 하고, 네, 설탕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오늘은 조금만 넣을게요. 자, 지금은 계량 스푼으로 안 하니까 얼마나 들어가는지 모르겠죠? 5g이에요. 자, 넣어주시고요.
5g.
그럼 꿀은 얼마나 넣을까요?
꿀은 얼마나 넣나요?
얼마나 넣고 싶으세요?
많이 넣으면 안 되나요?
안 돼요. 그래서 한 큰술, 한 큰술이 몇이라 그랬죠?
한 큰술 15 아닌가요?
오, 빙고! 어머나. 이렇게만 넣어서 버무려도 참 맛있겠지만 건강을 생각하고 우리 맛있는 사과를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은 플레인 요구르트예요. 자, 이 플레인 요구르트를 넣어주실 건데요. 자, 100ml를 넣을 건데요.
넣을까요? 네.
맞춰서 한번 넣어보실래요? 어려운 방법이죠. 그래서 제가 옆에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멈춰를 한번 해주세요. 네.
자, 멈춰. 네, 어우, 잘하셨어요. 어머, 정확하게 100이 들어간 것 같아요. 여기 제가 200을 부어놨는데 딱 반이 들어갔네요.
네. 아,
어머나, 역시, 역시, 역시. 그래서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담을 수 있는 만큼을 전체적으로 펼쳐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얀색도 노란색도 볼 수 있고 붉은색도 볼 수 있도록 또 잡아주시고요.
너무 알록달록하네요.
아, 그렇죠. 어머, 조만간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그죠? 여기서 먼저 봄이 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네. 봄을 맞이하는 음식입니다.
그죠?
네. 네, 오늘 저희 못난이사과 이용해서 사과 단자랑 사과 고구마 샐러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못난이사과 모양은 조금 못난이지만 아까 보시면 아시다시피 식감이 너무 아삭아삭하고 또 과즙도 풍부합니다. 이 못난이사과 이용하셔서 저희 오늘 만들어 본 요리 어렵지 않잖아요.
네.
네, 가족분들, 친구분들에게 솜씨 한번 뽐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 첫 시간이었는데 어떠셨나요?
정말 재밌었어요. 그리고 맛있는 요리를 해서 더 기분이 좋아요.
오늘 선생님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잘 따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